혼자서.
언니.
아, 이거 7시 이거 봐야 되는데 불이 나게 켰지. 화장도 못하고 지금.
아, 혹시 뭐 응원하시는 분 있나요?
아, 아, 당연히.
네.
아, 다 응원하지.
아, 다 응원하지만 혹시나 그 중에서도 편파 응원하시는 분 있나요?
아, 아이, 뭐, 그분. 오큐 응원하지. 뮤탈 컨트롤이 미쳤기 때문에 오큐 씨가 또 모르지.
옥규 씨는 뮤탈 컨트롤에 미치고 핫바 씨는 옥규 씨한테 미치고.
아,
왜 이렇게 좋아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죄송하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팀매지만 대회이기 때문에 편파 응원하시면 안 됩니다, 아빠씨.
아이, 그럼요.
아시겠어요? 네, 편파 응원 없이 공정하게 해설 부탁드립니다.
아이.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입꼬리 좀 제발 좀 내리시고요.
상어,
확인해.
일단 1시 저그 옥규씨, 7시 달인 선수. 아, 뭐야.
뭐야?
근데 옥규 선수가 조금 거의 그 투스파이어 뮤타를 자주 쓰시는 선수인데 아마 달인 선수한테는 그게 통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이거 혹시 투스파이어 보셨나요?
아니 이거 요새 옥규 선수가 밀고 있는 투스파이어 빌드 이러고 지금 퀸즈네스트에 3스파이어 올렸습니다.
투스파이어. 이거.
3스파이어.
와, 삼스파이어 뭐야?
이러고 9시 몰래 해처리.
이 게임이 져 있는데?
상어,
<laughs> 아니 근데 옥규 선수 지금 당황하셨습니다. 지금 본진에 lair가 있는데 앞마당에 lair hive를 갔어요. 아이고 이러고 뮤타를 이거 뚫었어요.
아우, 이래도 맞고 다 죽었어요.
뭐야, 와. 불꽃테라. 야, 이거 뭔가 옥규씨 빌드 잘 짜온 것 같긴 한데
아,
3스파이어는 근데 저도 이제 3스파이어 하이브에 투레어 이런 빌드는 진짜 난생 처음 봤습니다.
저그.
상어,
아, 오! 뭐야! 겐지 선수 대 로자르 선수 저프전이죠.
아, 벤치 선수. 이거 다크, 이거 12시로. 아, 다크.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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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살았어요, 다크가.
다크 살았죠. 이러면 계속. 그리고 댄니 선수가 컨이 좋아서 그냥 only 지금 히드라만 뽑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7시.
<clears throat> 제가 알기로는 로자르 선수가 저번에 서킷이 오히려 더 편하다 했었던 걸로 아는 것 같은데. 전혀 지금 편해 보이지가.
저는 왜 편하다고 한지 알 것 같아요.
왜죠?
본인보다 못한 사람이랑 했을 때 멀티 피기가 쉽기 때문에, 막멀티가 쉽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여기는 진짜 뚫기가 너무 힘들죠. 저거 진짜 럴커바 뚫기가.
그쵸. 이건 12시도 사실 없는 멀티나 다름이 없어서 이거는 이렇게 되면 여캠 슬레이어 팀이 2패인데
옵저버 똑같은 당했어요.
여캠 슬레이어 팀이 아니라
옵저버가 또 역캠 슬레이어. 역캠 슬레이어가 아니라 진짜.
여캠 슬레이브 팀이네요.
역캠. 약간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나가지 못하고 구질구질하게.
<laughs> 지지.
지지, 지지.
네, 오케이.
<laughs>
땀을 흘리고 땀인지 눈물인지 모를 땀땀을 흘리고 로자르 선수가 게임에서 나갔습니다.
오케이. <laughs> 힘내.
상어?
다음 선수는 누구죠? 이제
이제 일단은 눈길 선수랑 이공 선수면 푸테전인데 제가 아마 처음 보는 매치거든요. 이 두 선수는. 그리고 네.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 눈길 선수가 좀 약간 유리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거.
하지만 애공 선수도 이제 퀸에서 테란 거의 진짜 탑이기 때문에 토스로 나온 게 아닙니다. 이 선수 토스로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테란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 11시 테란, 7시 토스.
그럼요.
아이고, 이거 지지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 근데 병력 돌리기. 저거 병력을 돌려주네요. 돌리다가 이거 여기서 진출하면 이거 답이 없어요. 진짜 토스 이거 지금.
네. 저 돌리면 앞마당을 일단 밀리죠?
돌려서 싸먹을 건지, 저걸 싸먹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싸먹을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뒷방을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뒷방을 가네요. 뒷방. 근데 이게 6시도 부서지고 5시도 부서져서
근데 이거 이렇게 언덕 탱크 해놓으면은 이거 뚫지도 못해요. 또 이거 뒷방 가게
못 뚫죠, 이거는. 지금 뚫을 수 있나요?
뚫을 수 있어요. 저 정도 병력으로 앞뒤로 저렇게 같이 와주면 뚫을 수 있거든요.
근데 뚫어도 이거 5시까지 부서지면 좀 못 뚫었는데요?
후속이랑 같이,
<laughs>
아.
아, 지지.
아이고, 대뜨기.
<laughs> 스타요 캠 팀스. 아, 이거 너무 아쉬워서 저는 저저전을 꼭 보고 싶습니다.
그러게요. 너무 아쉽네요, 이거.
아니, 그래도 한 판이라서 이거 이기는 거 봐야지.
너무 대뜨기로 빨리 끝나서.
상어? 경기는 다 끝났는데 이게
아, 이제 아쉬우니까.
이슬링, 아쉬우니까 한 판도 못해서.
번외편으로 이제.
그쵸.
저저전.
두 선수 다 지금 9발이거든요?
어?
근데 이거 지금 링으로 끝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지금 이슬 선수가, spire를 올렸거든요?
네, 컨트롤이 너무, 와, 컨트롤이 이건 동파 선수가 너무 좋아서 이러고 spire 올렸는데 이거는
이거 그냥 어택땅 찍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돼요.
아, 안 됩니까?
이거 spire도 똑같이 올라가고,
아이고, 이희수 선수가 이거, lair를 먼저 갔는데.
아, 끝났어요. 이거는 저, 야, 드디어 슬레이어 팀은 졌지만 나는 이겼다.
하지만.
팀은 졌지. 야, 이스막들아, 1승만 하라고! 라고 동빠씨가 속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아, 저기에서 정치질 할 게 딱 눈에 보이네요.
네, 지금 눈에 보이네요. 야, 이스마가 1승이 어렵냐!
자기 팀원들한테 정치질.
라고 속마음으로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아.
아, 이거 그냥 정치질 가서 바로 받겠는데?
아.